안녕하세요. 행복한 부자 레시피를 하고 있는 춘희아줌마입니다. 제 영상 보시면서 구독도 눌러주시고요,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어? 이거 너무 괜찮네. 어, 이런 거는 주변 사람들하고 많이 공유하고 알려줬으면 좋겠다 싶으시면은 많이 알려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예, 공장을 살려다가 주택을 사게 된 사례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확인해보는 토지 이용에 들어왔습니다. 토지 이용이 어떻게 돼가 있냐 하면은 뭐 지목은 당연히 대지일 거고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법령에 보면은 가축 사육 제한 구역이라고 해놨는데 도심에 있는 집들은 다 이게 떠가 있습니다. 그냥 원형지일 때 있잖아요. 그냥 논밭 산일 때 계획에 의해 가지고 이 땅을 사용하겠다고 계획이 잡히면 그 땅에 가축 사유 제한 구역이라고 제일 먼저 뜹니다. 앞으로 도심이 될 거니까 여기다가 가축을 냄새나는 미관에 좋지 않는 이런 거를 하지 마라 하고 이제 이런 법령이 뜨는 부분입니다. 여기는 제한지역 법령에 보면은 높이는 몇 메다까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다 이래 건축법에 의해서 적어 넣거든요. 여기도 삼십육 층 이하. 그리고 상대보호구역은 교육 환경을 가지고 있으면은 유치원이라도 있으면은 어디든지 다 이거는 떠는 거고 그냥 참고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정비구역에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집을 사고 사시는 분은 지금 현재 여기 살고 계세요. 여기 살고 계시는데 바로 요 집을 지금 현재 사고자 합니다. 이 집은 칠십 평입니다. 칠십 평인데 요 앞에 있는 요, 요 삼각형 땅 있지, 삼각형 땅. 현재는 이 땅이 세 평짜리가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 이 땅이 만약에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다면은 이 땅은 가치가 없는 땅이 돼버려요. 가치가 없어버려요. 왜? 삼각형 이런 땅을 일명 말하는 알배기 땅입니다. 이런 거는 부르는 게 가격이라 하죠. 만약에 이런 게 도심에 있다면은 진짜 한 평에 몇천, 뭐 몇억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땅이 다른 사람 명의로 돼 있다면 땅의 가치가 없기 때문에 이 땅을 제가 못 사게 했을 겁니다. 그런데 다행히도 삼각형 이 땅과 뒷집에 있는 이 땅이 주인이 똑같아요. 똑같이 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매매를 하라 했습니다. 가격도 어느 정도 절정선에 오백만 원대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거를 잘 절충해 가지고 어느 선까지 이렇게 한번 맞춰보라고 얘기를 했고, 그리고 매도자도 그렇고 매수자도 그렇지만은 너무 가격을 내가 샀는 가격보다 너무 높이 불러도 또 세금하고도 이렇게 관련돼 있는 부분이니까 적정선에서 이렇게 서로가 이렇게 좀 절충하면은 매매가 아주 손쉽게 이루어지는 부분이고, 그게 또 서로 서로 좋은 또 결과를 내는 방법입니다. 많이 부른다고 해서 내 손에 많이 오는 것도 아니고 세금을 많이 내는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하고 또 상세히 또 컨설팅을 해드리거든요. 그래서 이 집 주인이 이걸 같이 이렇게 판다고 하니까 매매를 하도록 하세요 했는데 오늘 오전에 문자가 왔어요. 서로 잘 협력을 해가지고 잘 절충이 돼가지고 서로 매매하기로 했다 하더라고요. 그 나머지 또 뒷부분은 제가 옆에서 이렇게 또 도와줘야 하는 부분인데, 이렇게 일을 잘 마무리했을 때는 상당히 행복해집니다. 나로 인해서 어떤 결정을 내려서 재산 증식에 도움이 되어 가지고 고맙다는 인사를 들으면은 저도 되게 흐뭇합니다. 그리고 이분도 딱 그냥 하고자 했던 거는 조그마한 공장 부지를 사가지고 임대 없이 자기 공장에서 그걸 하고 싶다고 했지만은 또 의외로 우연찮게 자기 바로 옆에 주택이 나와가지고 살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은 이렇게 루튼을 해가지고 방향을 바꿔가지고 재산 증식할 수 있는 방법도 또 있거든요. 이런 거를 사람들한테 오는 기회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기회. 이 기회로 인해 가지고 그분도 나중에 재산 증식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.